샬라카툴라 매직카불라 비비디 바비디 부. 그럼 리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간마더입니다. 인어공주와 우슬라 빌런과 나 시리즈 마지막, 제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시리즈고요. 근데 제가 지금 뒤로 돌려놓은 게 원래는 이렇게 종이 박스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종이 박스 없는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먼저 박스부터 보시면 이렇게 문어와 나 이 그림이 뒤에 있고요. 이렇게 인증서가 있어요. 저는 6000개 중에 1475번의 에리얼과 우슬라 인형이고요. 아크릴로 원래 되어 있습니다. 다른 것들과 똑같이 밑에 밑단은 이렇게 동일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옆모습 바로 인형이 개봉이 되는데 이렇게 앞에를 보시면 에리얼, 우슬라랑 이제 우슬라가 이렇게 목소리, 다리 줄게, 목소리 내놔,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 직전의 모습을 보여준 것 같고, 먼저 에리얼. 에리얼은 일반 클래식 돌에다가 눈썹만 붙인 느낌이랄까? 그리고 얼굴 톤이 약간, 아까 이 피부 톤이 약간 황인종 같아요. 완전 백인 피부 같지 않고, 뭐라 그래야 돼? 물광 메이크업을 했다고 해야 되나? 여기 약간 번떡거림이 있어요. 얼굴을 보면은. 그래서 이 아크릴을 제가 제거를 했을 때 만져보면은 엄청나게 끈적거릴 것 같은 느낌? 뭔가 끈적끈적할 것 같은 메이크업을 했어요. 좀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이 옷. 옷을 이렇게 잠자리 옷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자수를 매겼고 비즈를 붙였어요. 근데 이제 일단 에리얼은 원래 비키니를 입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거 뭐라 그래야 돼? 나시티 같이 이렇게 해놔가지고 조금 이게 왜 이렇게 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좋았던 건 이 지느러미랑 꼬리 부분. 지느러미는 일단 이렇게 스팽글로 다 해놨다는 거. 그리고 일단 꼬리가 엄청 커가지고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옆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돌멩이 위에 앉아있는 에리얼이고요. 헤어도 되게 예쁘게 잘 이렇게 끝에는 고불고불하게 잘 했어요. 옆에서 보시면 예쁘긴 하죠? 에리얼이 원래 인기순위 1위잖아요. 그래서 엄청 예쁘네요. 다음에 우슬라. 우슬라 역시 피부톤이 에리얼과 비슷해요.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이런 걸? 조갯가루를 빻아서 몸에다 바른 느낌이랄까 둘 다?
약간 물광 메이크업을 이분도 하셨고요. 헤어는 그 싱잉돌에 있는 우슬라 헤어랑 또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도 비슷하고. 근데 왜 우슬라는 왜 눈썹을 안 묻혀주었나? 이 그냥 일반 클돌에다가 그냥 옷만 조금 더 고급스럽게 해준 것 같고, 얼굴 조형이랑 이런 거는 그냥 싱잉돌 같아요. 그리고 귀걸이도 이렇게 금색으로 또 해줬어요. 옆모습 보시면 이런 느낌. 왜 눈썹을 안 묻혀줬나? 우슬라는 이게 조금 아쉬운 거고, 이렇게 목걸이 금색으로 해줬고, 이 거대한 몸은 그 비즈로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빛에 비추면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죠. 그리고 다리도 약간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옆에 보시면 지금 얇은 막대로 이렇게 지지하고 있어요. 약간 엉덩이를 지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뒤에 보면 빨판은 약간 스팽글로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그래서 옷 표현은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고 이렇게 손톱도 보라색으로 칠해줬어요. 빌런들은 약간 손톱까지 색칠을 해주더라고요. 공주들은 그냥 아무 색깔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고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쫙. 이베이에서 구매를 했고요. 저는 제 덮개부를 보면은 배송비 합쳐서 20만원 안 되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 배송비라 함은 배대지 배송비가 아니라요. 미국에서 배대지까지의 배송비를 합쳤을 때 그 20만원 안쪽이었고, 이제 한국에서 들어오는 배대지는 또 추가로 더 냈습니다. 지금까지 문어하나 아주 짧은 리뷰였고요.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 안녕. 삐삐디 바비디 부.